요한계시록은 신약 성경의 마지막 책입니다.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첫째, 요한계시록의 저자는 사도 요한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말년에 로마 제국의 박해를 받아 밧모섬에 유배되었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이 책을 기록했습니다. 요한은 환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주님의 명령에 따라 이 말씀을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전했습니다. 둘째, 계시록의 주제입니다. 이 책은 고난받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을 바라보게 하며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 악은 심판받고 하나님의 백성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됨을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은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 소망과 위로를 주는 말씀입니다. 셋째, 계시록의 내용입니다. 1장에서는 요한이 환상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고 이 책의 목적이 소개됩니다. 2장과 3장에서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로 각 교회에 주시는 칭찬과 책망 권면이 담겨 있습니다. 4장과 5장에서는 하늘 보좌의 광경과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등장하며 심판의 권세가 그분께 있음을 보여줍니다. 6장에서 16장까지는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심판이 차례로 나타나며 하나님의 심판과 악의 멸망이 전개됩니다. 17장에서 19장까지는 음녀 바벨론의 멸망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그리고 악한 세력에 대한 최종 심판이 이어집니다. 20장에서는 천년 왕국과 최후의 심판이 등장합니다. 21장과 22장에서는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이 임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완성됩니다.